거기서 찍어야 돼. 서준아 바다 봐봐. 아빠 따라해봐. 만세! 만세! 으아! 어, 금요일 밤, 토, 일, 월. 삼 박 사 일이네. 이 박 사 일이다. 이 박 사 일. 서준아, 우리 어디 가는 거야? 어. 엄마 주세요. 아, 거기 붙여. 거기 붙여줘. <laughs> 오. <laughs> 맛있어? 맛있어? 오. <laughs> 또 열어봐. <gasps> 오. <laughs> 아. 안 돼요, 안 돼. 조심해야죠.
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인데. <laughs>
Up on the wrong side of my head, and I got all these eyes on me, staring at me through my screen. Most nights I just can't wait to lie.
힘드네. 요 정도. 와, 근데 위험해. 조심해.
진짜 이거 하나만 우리 앞으로 좋은 일만 있게 해달라고 하나만 쫓아.
그래.
서준아, 이리 와봐. 서준아, 이거 여기다 이렇게 놔. 이렇게 놔.
아이고, 잘했다.
그래서 그다음에 아빠가 하나 놓고.
너무 큰 거 넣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가을이 올리기 편하게. 가을이 나 이제.
아, 그래, 들어봐. 나는, 아, 이거 남이 올린 거야?
아니, 그거 남이 올린 거 하면 안 되지.
나는 안 넘어지게 작은 걸로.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별일 없이 행복하게 해주세요.
초점이 안 맞네. <laughs> 서준이, 나, 가을이.
아. 서준아!
한잔해.
<laughs> 아니, 잠깐.
한잔 할 텐가.
너무 커. 아, 좋아해.
옥수수 수염차 한잔 할 텐가.
아빠 안 맞잖아.
<laughs>
서준아, 뭐해? 그래.
서준아, 서준아, 서준아. 이야. <laughs>
한 번 더 해봐.
이야.
<laughs> 가자. 어? 그냥 보이는 거 샀는데?
안 된다, 서준아, 여기.
어.
잘 때 여기만 세게 틀어놓고 방 문 열어놓으면 되겠다, 그지?
아, 그래.
그 지금
어떻게 이게 소자라 이름이야? 근데 심지어 사만 오천 원 아니야?
내가 아까 전에
나중에 서준이가 엄마 아빠 맨날 나 재우고 이거 했던 거야? <laughs> 둘이만 맛있는 거 먹었던 거야?
음 그래 임마, 너 하루 종일 케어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. 돼지바 사올라 그랬는데 돼지바가 없더라.
왜 갑자기 돼지밥 먹고 싶었어?
아까 전에 옥수수빵 살 때 맛있지?
음, 음.
나도 하나 먹어볼게.
음.
아, 나 찍으면 어떡해.
안 찍어. 이 옷 입은 것도 찍으면 안 돼?
너무 귀여운 옷이라 나한테 좀 그래.
서준아, 여기 어디야? 응, 서준아. 날씨가 엄청 좋아, 그지? 우와. 우리 아빠 깨끗하게 빨까? 응, 알았어. 아침에 배불렀다고?
음.
알았어?
서준이 코고네.
응. 그지? 딱 이 점심시간에 딱 졸려 하냐. 나, 아, 그거 맞네. 나도네. 무슨 색이야? 초록색, 노란색. 어, 노란색 거기에도 있어? 그건 돌. 초록색, 파란색, 남색, 보라색, 빨간색.
봐? 타요야, 과자 좀 줘.
헤이, 서준이 타.
알았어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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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우와!
뜯어졌네. 우와.
아.
서준아, 맛있어? 서준아, 아빠 봐봐.
기분 좋아. 다리 흔드는 거 봐, 지금.
맛있어?
서준아, 다리 왜 흔들어? 다리 왜 <laughs> 귀여워. 와, 과자 줘.
서준이, 엄마 왜 저래? <laughs> 야, 여기, 여기 이름값 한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. 우산들이 다 지워지네. 우와, 진짜 시원해.
여기서 바람 느끼면 서준이 어디
아, 진짜네.
주세요.
서준이.
서준이 주세요. 노란색 좀 서준이 주세요.
아니야.